이천십 년도에 어, 미국에서요, 로코스타트 월드에서 리서치를 하나 했어요. 그 리서치가 뭐냐면 어, 이제 삼십이 개국의 나라를 조사해서 어느 나라가 가장 많이 일을 하느냐, 그거를 리서치를 했습니다. 어, 어느 나라가 일 등을 했을까요? 삼십이 개국 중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는 나라, 어느 나라가 일 등을 했을까요? 예, 미국이요? 아유, 미국이 그렇게 일을 많이 해요? 시간 되면 딱 끝나고 가던데, 어휴, 업무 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 미국은. 아, 참, 아, 이런 건 일 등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한국이 일 등을 했, 했잖아요. 그렇죠? 한국이 삼십이 개국 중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하는 국가로 나타났습니다. 아, 근데 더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을 최고로 많이 하는, 하면서 이 사십 대, 사십 대, 어, 직장인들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어, 현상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 아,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개국 중에서 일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 일 위도 불명예스러운 건데 거기서 더, 어, 설상가상으로 더 안타까운 것은 이 사십 대 직장인들의 사망률이 세계 일 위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이것이, 이 숫자가, 이 리서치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어, 메시지는, 어, 많은 한국 젊은 직장인들이 과도한 업무와 과도한 스트레스로, 어, 혹사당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이제 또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충분한 뭐가 없다는 것이겠어요? 휴식이 없다. 휴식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 마르다와 같은 세상에서 분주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세상이 무한 경쟁이에요. 그렇죠? 누군가와 경쟁해야 되고 내가 누군보다도 앞서가야 되고 누군가보다 먼저 새로운 것들을 해가야 하는 이 참 이 압박감들, 스트레스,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이 우리 한국 사회 안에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중요하다는 것들을 알면서도 이 가정을 잘 소홀할 때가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어, 또 부모가 자녀들과의 어떤 친밀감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지만 그걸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바쁘니까. 뭐 새벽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고 밤늦게 들어오고 그러는데 자녀와 부모 간의 어떤 대화, 뭐, 어, 요새 뭐 힘든 거 있니? <laughs> 이런 거 물어볼 어떤 겨를이 있겠어요. 그렇죠?
우리 저 하은이 태어났을 때는 제가 강도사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 쟤를 잘 그래도 좀 케어를 했는데, 하민이 태어날 때는 제가 참 바빴어요. 그래서 새벽에 나가서 이제 밤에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어떤 친밀감들이 많이 형성되어지지 않는 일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소중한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붙잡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죠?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래서 이제는 우리 사회가 스피드가 중요한 시대가 아니다. 열심히 예, 뭔가에 그냥 뭔가에 막 미쳐서 스피드 있게 가는 것보다도 때로는 뭐가 더 중요할 때가 있다. 뭐가? 스피드보다 뭐가 중요할 때도 있다. Direction, 방향성, 방향성. 정말 이렇게 가는 방향성이 모르냐, 이게 가치 있는 일이냐, 이게 최선의 것이냐라고 하는 direction의 문제가 더 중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방향성 없이 우리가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갈 때는 때로는 이 방향성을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도 이 엇박자가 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가정에서도 자녀와의 문제도 또 사회에서도 이 엇박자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죠. 신앙도 엇박자가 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삶이 엇박자가 나기 시작하고, 관계가 엇박자가 나기 시작하고, 가정도 엇박자가 나기 시작하고, 자녀와의 관계도 엇박자가 나기 시작할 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중요한 우리 인생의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 좋은 교훈을, 영적인 좋은 교훈을 하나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일 장을 우리가 전반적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아주 아주 살인적인 스케줄을 가지고 계셨어요. 오늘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우리가 말씀을 읽진 않았지만 이십 절을 우리가 보면은 이십일 절부터 오전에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티칭 사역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또 오후에는 어떤 일을 하셨느냐? 베드로의 장모, 열병에 걸린 베드로의 장모를 이렇게 힐링하시는, 고치시는 일들을 하셨어요. 또 저녁에는 또 무슨 일을 하셨느냐? 각종 질병 들린 자, 귀신 들린 자들을 다 데리고 오셔가지고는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온 동네에 그냥 막 바글바글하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다 축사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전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는 일들을 밤늦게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무슨 일을 하셨냐? 이 분주한 삶 속에서, 그렇죠? 아침부터 오후, 그 다음에 저녁까지, 밤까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복음과 또 치유와 또 축사와 이러한 모든 일들을 하시면서도 오늘 주님께서 빼먹지 않으셨던 일들이 한 가지 있다.
이건 대단히 오늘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읽어 한번 해볼까요? 분주했던 자신의 인생의 삶에 여러분 한 박자 뭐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한 템포 쉬시고 가셨다는 거예요. 우리 삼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더니. 오늘 중요한 어, 것 중에 단어는 저는 이 한적한 곳, 한적한 곳. 우리 리차드 한번 읽어줄까요? 영어를 한번.
Very early in the morning, while it was still dark, Jesus got up, left the house, and went off to a solitary place where he prayed. Amen.
예, solitary place, 그쵸? Solitary, 한적한 곳, 한적한 곳. 그 분주한 삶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새벽에 빼먹지 않았던 영적인 습관들이 있는데 그 뭐냐면은 한적한 곳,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바쁘셨던 분이 없, 없으세요. 그렇죠? 예수님이 한가하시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 참 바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그렇죠? 나가서 이 한적한 곳에서 머무르는 시간, 멈추어서 기도하며 그 하루의 삶을 뭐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셨다. 우리 젊은이들은 특별히 좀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바빠요, 이제 새학기 시작돼서. 예? 들어야 할 수업도 많고 과제물도 많고, 그렇죠? 또 내일에 대한, 또 미래에 대한, 예? 얼마나 이 압박감, 스트레스, 예? 전공에 대한 압박감, 언어에 대한 압박감, 미래에 대한 압박감, 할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주님은 한 박자 템포를 쉬시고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다. 오늘 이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또 기도의 제목들을 보면 여기서도 우리가 또 배워야 할 아주 좋은 영적인 교훈들이 있습니다. 우리 삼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자, 보세요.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서 그렇다면 기도하셨을까? 오전부터 점심, 저녁, 밤늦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사역하시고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전도하시고 생명을 살리시고 이 일들을 하시면서 또 새벽이시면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인생의 한 박자를 쉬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오늘 하루에 대한 기도를 하셨단 말이에요. 오늘, 오늘 하루에 대한 기도가 오늘 뭐예요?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어디로 갈 것이냐? 첫 번째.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께서 나는 오늘 어디로 갈, 가는 것이냐라고 하는 사실. 이거 보니까 참 답답한 게 많아요. 아유, 난 잘 가고 있나? <laughs> 그렇죠? 아, 그런 생각 안 하세요? 우리 젊었을 때 특별히? 난 지금 잘 가고 있나? 네? 이런 고민 안 해요? 우리 젊었을 때? 아, 이 길대로만 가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이게 정말 잘 가고 있는 것인가? 그런 고민 안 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는 오늘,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어디로 갈 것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제자들에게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느냐? 그렇다면 오늘 이 하루에 나는 우선순위에 있어. priority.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하는. 그렇죠? 아, 이것도 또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냥 하루를, 한 주간을 그냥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오늘 나는 다른 마을로 가자. 구체적으로 somewhere. 어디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두 번째로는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그렇다면 난 전도해야 된다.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말씀하고 계셔요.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일을 위하여. 그렇죠? 제한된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우리가 다 할 수 없잖아요. 안 그래요? 이십사 시간 중에서, 예? 공부도 해야 되고 아르바이트도 또 하잖아요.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또, 또 교회도 섬겨야 되고 그렇잖아요? 또 젊은이들 요새 또 할 게 얼마나 많이 있어요. 또, 또 개인적인 자기 개발을 위해서 또 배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바쁘단 말이에요. 어린, 어린이, 어른, 청년 할 것 없이 다 바빠요. 인생은 지금은. 그냥 다 바쁘잖아요. 그러나 거기 중에서도 priority, 우선순위. 무엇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느냐, 중요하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급한 거를 하기보다 뭘부터 하라는 얘기를 해요? 예? 가치 있는 일부터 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런 말 처음 들어봐요, 우리 젊은이들? 어, 나는 젊었을 때 많이 들었는데. 근데 우리는요, 이게 거꾸로 하잖아요. 급한 일부터 자꾸 한단 말이에요. 급한 일부터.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급한 일부터 하잖아요. 그럼 계속 그 급한 일만 하는 거예요. 별로 중요하지는 않아요. 예수님은 priority, 중요한 일을 하셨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보면은 왜 그 일을 지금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중요한 문제. 우리 삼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저희 여러 회당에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주님은 전도하시고 축사하시고 어둠의 영에 사로잡힌 자들을 구원하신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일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일을 왜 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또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일이 왜 해야 되느냐? 왜? Why? Why? 이게 정말 해야 할 가치가 있는 일이냐? 내가 여기에 내 에너지와 열정과 패션과 물질들을 정말 쏟아 부을 만한 가치 있는 일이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오늘 우리는 고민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쁜 것을 하기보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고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일들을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영감을 주셔서 다 집중해야 할 그 일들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주님은 삼십팔 절에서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주님은 이 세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누고 싶은 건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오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좀, 좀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무엇인가에 막 분주하여 그냥 나도 모르게 내 시간과 에너지와 열정과 모든 것들을 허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세월이 갈 수가 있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가 그렇게만 잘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인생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지나고 나서 깨달을 때가 많고, 그렇죠? 후회할 때가 많고, 아, 그때 그걸 하지 말았어야 된 건데, 요걸 했어야 된 건데, 그런 일들이 많죠. 내가 요걸 준비를 했어야 된 건데, 요걸 좀 배웠어야 한 건데, 그럴 때 참 많잖아요. 우리 젊었을 때는 특별히 더. 오늘 주님은 분주함 가운데 무엇을 하셨다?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한 템포를 쉬시면서 기도하셨다. 오늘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분주한 이제, 이제 개강도 했고 이제 새로운 또 구월도 시작되고 수업도 시작되고 분주한 시간들을 보낼 때에 이번 한 주간이 그리고 새로운 구월 한 달이 정말 오늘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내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정말 하나님 바른 길입니까? 주님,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이 일이 정말 가치 있는 것입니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주님, 그리고 이것을 제가 왜 해야 합니까? 꼭 해야 됩니까? 어려워도 외로워도 고독해도 꼭 해야 되는 일입니까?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이번 또 한 달을 승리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